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십팔 강이 되겠는데요. 어, 지난 시간 이어서 취득세에서요, 어, 고급주택을 마무리를 못했는데, 여러분 지난 시간에 사치성 재산 배우셨죠? 사치성 재산에는 별장, 골프장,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 고급주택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치성 재산은 표준세율 플러스 팔 퍼센트입니다. 즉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천분의 이십에 곱하기 백분의 사백을 합한 금액으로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러한 사치성 재산은 별장, 골프장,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 고급주택은 어, 표준세율 플러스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부터는 그 사치성 재산의 고급주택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사십구 쪽을 보시게 되면 고급주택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고급주택을 취득해 가지고요, 어, 이제 좀 이따 고급주택 배우는데 삼십 일 이내에 또는 고급주택을 상속받았을 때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납세자가 외국에 주소를 둘 때는 구 개월 이내에 고급주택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거나 고급주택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용도 변경 공사에 착공할 때는 고급주택으로 보지 아니한다는 그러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게 나왔죠? 마번에 음, 셋째 줄 다만 나왔습니다. 주거용 건축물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상속일 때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납세자가 외국에 주소를 둔 경우에는 구 개월 이내에 주거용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거나 고급주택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용도 변경 공사를 착공할 때는 제외한다. 이 말은 고급주택으로 보지 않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뒤에 넘겨보시면 고급주택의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박스를 보니까 구분란에 보니까 단독주택의 고급주택이 있고요, 공동주택의 고급주택이 있는데 먼저 단독주택의 고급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독주택의 고급주택은 어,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면적 기준과 가액 기준과 시가표준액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입니다. 일 구의 건물입니다.
일구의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한 채를 말합니다. 한 채. 일구의 건물로서 연면적. 여러분 연면적은 바닥면적 합계를 말하는데, 여러분 단독주택에 가면은 주차공간으로 사용되는 경우 있죠. 어, 어, 주차공간은 연면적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데 주차장 면적은 제외됩니다. 만약에 시험에 주차장 면적 포함하면 틀립니다. 주차장 면적은 제외되고요. 연면적이 얼마냐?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초과입니다. 백 평이 초과되겠죠? 삼백삼십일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언더라인 하세요. 삼백삼십일 제곱미터를 초과하고, 그리고 건물가액이 구천만 원 초과입니다. 건물가액이 구천만 원 초과. 순수한 건물가만 얘기하는 겁니다. 주로 여러분 요즘은 그 땅값이 비싸니까 건물 가격은 뭐 그렇게 많이 안 나갑니다. 토지 가격이 비싸지요. 건물가액이 구천만 원 초과. 그리고 이 토지와 건물을 합쳐서 시가표준액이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이 육억 원 초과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 요건이 충족돼야 돼요. 초과. 단독주택으로서 연면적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초과, 건물가액 구천만 원 초과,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삼백삼십일 초과, 구천만 원 초과, 육억 원 초과. 세 가지 요건이 충족되어야만이 단독주택의 고급주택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일구의 건물의 대지면적, 땅, 대지면적이 육백육십이 제곱미터 초과입니다. 건축물 연면적의 두 배지요. 육백육십이 제곱미터 초과. 그리고 건물가의 구천만 원 초과. 건물가의 구천만 원 초과. 그리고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이 번호도 세 가지 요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대지면적이 육백육십이 초과, 건물가액이 구천만 원 초과, 토지와 건물 가격을 합쳐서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단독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일구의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어, 적재 하중 이백 킬로그램 이하의 소형 엘리베이터는 제외됩니다. 무게입니다. 적재 하중 이백 킬로그램 이하의 소형은 제외된다. 보통 여러분 일반 어, 승강기가 어, 육십, 아, 승강기는요 보통 어, 일 인당 한 평균 육십칠 킬로그램 무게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이면은 두 명, 세 명은 못 타고요. 두 명 타고 물건 정도 실을 수 있는 그러한 무게가 되겠습니다. 이백 킬로그램 이하의 소형 엘리베이터는 제외된다. 그리고 지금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아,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요거 두 가지. 단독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하는 것은 단독주택으로서 고급주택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설기준, 단독주택의 시설기준이 있거든요. 어, 시설기준이 있는데 거기 뭐 번호는 안 나왔는데 어, 단독주택에 말이죠. 일구의 에, 건물에 단독주택에 뭐가 있느냐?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거기 나왔죠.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뭐가 있느냐? 수영장. 단독주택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개가 있으면 한 개가 있으면 한 개가 있으면 고급주택입니다. 다시요. 단독주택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개만 있으면 무조건 고급주택입니다. 중요한 게 여기서는, 여기서는 시가표준이고 관계없다는 겁니다. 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시가표준액이 육억 원을 초과해야 된다는 조건이 붙어 있지만 단독주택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개만 있으면 고급주택이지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동주택으로 넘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단독주택을 살펴봤고요. 공동주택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 공동주택. 공동주택의 고급주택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거기 면적 기준과 아, 시가표준액이 합계 되는데 어, 공동주택은요, 어, 일구의 건물이 말이죠. 일구의 건물 중 연면적, 거기 연면적인데 여기서 연면적에서는 무엇은 제외되느냐? 공유면적은 제외됩니다. 공용면적 제외. 여러분, 공용면적 제외라고 하는 건 뭐냐 쓰세요. 전용면적을 말합니다.
순수한 전용 면적. 그러니까 아파트 공, 아파트 어, 천백일 호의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주공간으로 사용되는 면적이 전용 면적이 되겠습니다. 전유 부분이라고 하죠. 집합 건물에서는 전용 면적을 전유 부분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전유 부분. 이건 이제 공용 부분이죠. 전유 부분. 아, 그러니까 연면적에서 공용 면적을 제외되는 것이 전유 부분이 되겠는데요. 전용 면적. 이것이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초과입니다. 아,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초과. 그리고 시가표준액이 육억 원 초과입니다. 두 가지 요건이 충족돼야 됩니다. 어. 공동주택으로서 연면적, 공용면적 제외라고 하는 것은 전용면적이고요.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초과, 그리고 시가표준액이 두 가지 요건, 육억 원이 초과될 때 공동주택으로서 고급주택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복층형이 복층형. 복층형의 경우는, 복층형은 두 개 층 있잖아요. 이십삼 층, 이십사 층 두 개 층. 복층형은 어, 전용, 여기 전용 면적이 이백칠십사 제곱미터 초과입니다. 두 개 층이죠. 그리고 육억 원 초과. 체크하세요. 복층형은 이백칠십사 제곱미터 초과, 그리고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가 공동주택으로서 고급주택이 되겠습니다. 거기 나왔죠? 이백칠십사 제곱미터 초과다. 복층형은 이백칠십사 미터로 하되 한 층의 면적이 이백칠십, 이백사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것은 제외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보세요. 복층형은 두 개 층이니까 여기 보세요. 자, 한 개 층이 백사십 제곱미터. 합쳐보세요. 두 개 층이니까 이백팔십이니까 이백칠십사 초과되죠? 맞습니다. 이런 거. 한 개 층은 백오십이고 한 개 층은 백삼십 제곱미터. 이것도 복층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죠. 한 개 층은 이백오십 제곱미터고요. 한 개 층은 삼십 제곱미터인데 합치면 이백팔십이니까 이백칠십사가 초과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한 개 층이 이백사십오가 초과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복층형으로 보지 않고 한 개 층이 이백사십오 제곱미터가 초과되면 그냥 이거는 뭐 고급주택으로 본다는 겁니다. 복층형으로서 제외된다라는 것이고요. 한 개 층이 이백사십오 제곱미터가 초과되면 그냥 복층형이 아니면서 그냥 고급주택에 해당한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고급주택은 삼삼일 초과, 구천만 원 초과, 육억 원 초과, 육육이 초과, 구천만 원 초과, 육억 원 초과, 이사오 초과, 이칠사 초과, 육억 원 초과.
그리고 단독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육억 원 초과, 단독주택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가지만 있으면 시가표준액에 관계없이 고급주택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급주택을 취득하면 표준세율 플러스 팔 퍼센트, 팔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중과기준세율 천분의 이십 곱하기 백분의 사백을 합한 금액으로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별장에서 제외되는 농어촌주택 공부하셨죠? 지난 시간에. 대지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내일 것, 건물의 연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 이내일 것, 건물의 가격이 육천오백만 원 이내일 것, 광역시의 군지역이 아닐 것, 아, 과밀억제권역에서 수도권 지역이 아닐 것, 그리고 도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닐 것, 관광단지가 아닐 것, 투기지역이 아닐 것, 순수한 읍면지역의 농가주택이 농어촌주택으로서 별장에서 제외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오십일 쪽에 보면 오 번 별표시 세율의 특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어, 세율의 특례 개정되고 여러 번 계속해서 시험에 나왔는데 기본적으로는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취득세 세율의 특례입니다. 자, 여기 세율의 특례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가가 나와 있죠. 가는요, 어, 중과기준세율을 어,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세율 적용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표 일 번 거기 가번이라고 나왔나요? 어, 가번. 가번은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 세율을 뺀 겁니다. 음. 거기 자, 중과기준 세율을 뺀 세율 적용이라고 그랬죠? 어디에서? 표준세율. 자, 여러분 상가를 사게 되면 표준세율이 얼마죠? 천분의 사십이죠. 표준세율이. 거기에서 중과기준세율 천분의 이십을 뺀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여기는 어떤 것이 있는가? 여섯 가지가 나왔는데요. 아, 이렇게 암기, 이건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거 암기라고 써요. 암기. 이렇게 환, 상, 공, 법, 이, 민. 요거 암기하세요. 음. 환상, 공법, 이민. 환상, 공법, 이민 암기하세요. 이거 이해해가지고는 문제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거기 환이라고 하는 건 나왔죠? 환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환, 일 번. 환매 등기를 병행하는 부동산 매매로서 환매기간 내 줄 긋고, 환매기간은요 민법 시간에 배웠죠? 부동산은 오 년 이내 환매해야 됩니다. 동산은 삼 년 이내 환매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환매 등기를 병행하는 부동산 매매로서 환매기간 내 환매한 경우에 그 매도자와 매수자의 취득입니다. 그러니까 환매, 그러니까 환매라는 건 매도인이 매도하면서 나한테 매도한 거를 일정한 기간에 다시 사겠다는 것이 환매인데, 이러한 환매 등기를 하는 경우는 표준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 천분의 이십의 세율을 뺀 세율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상. 상이라는 것은 상속으로 인한 취득입니다. 그런데 상속이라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것은 아니고요. 거기 나왔죠. 일가구 일주택 상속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들이나 배우자가 상속을 받았을 때 일가구 일주택을 상속받는 경우에 아, 표준세율에서, 그러면 여러분 어, 상속일 때요. 아파트를 상속받으면 어떻게 되죠? 천분의 이십팔이죠. 거기서 천분의 이십을 빼니까 천분의 팔만 받겠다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아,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 뺀 거니까 일가구 일주택의 부속토지. 그리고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 의하여 취득세 감면 대상이 되는 농지의 취득입니다. 여기서 자경농민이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자경농민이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그러니까 자경농민, 아버지가 농사 짓는 것을 아들이 상속을 농지를 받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일가구 일주택을 상속받거나 자경농민이 농지를 상속받는 경우에는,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농지 상속일 때는 얼마죠? 천분의 이십삼이었죠. 중과기준세율 천분의 이십을 빼니까 농지는 천분의 삼만 받겠다는 거죠. 그러면 혜택이 있다는 겁니까? 그래서 세율의 특례 규정이라는 겁니다. 환상. 법이, 아, 공이라고 하는 건 거기 사 번에 나오는 공유물 분할입니다. 공유물 분할 또는 부동산 실권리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은 민법 시간에 배울 것입니다. 부동산 공유권 해소를 위한 지분 이전으로 인한 취득입니다. 그러니까 공유물 공동 소유하고 있는 것을 분할로 인한 취득입니다. 공유물 분할입니다. 민법 이백육십이 조부터 이백칠십이 조, 칠, 이백육십이 조부터 이백칠십 조까지가 공유에 대해서 여러분 민법 시간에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이렇게 어, 공유물 분할로 인한 이전이 되겠고요. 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 거기 나왔죠. 삼 번 법인의 합병입니다. 법인끼리 합병 또는 공유권 분할로 인한 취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인 합병. 법인이 어, 법인끼리 합병할 때 취득세를 이렇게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기 이라고 나왔잖아. 이. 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 이전입니다. 줄치세요. 이전. 건축물 이전으로 인한 취득입니다. 그러나 다만 이전한 건축물 가격이 종전 건축물 가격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건축물을 이전했는데 이전으로 인해서 건축물 가격이 증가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않겠다. 아, 특례세율을 적용하지 않겠다. 단순히 아, 건축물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 지번상에서 어, 건물을 옮기는 것을 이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건축물 이전으로 인한 취득, 표준, 아, 특례세율을 적용하고요. 육 번 민법 규정에 의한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입니다. 이 민이라고 하는 건 민법 규정입니다. 민, 민법 규정에 의해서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이 되겠습니다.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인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남편하고 부인하고 헤어지면서, 헤어지면서 남편이 부인에게 위자료를 줘야 되는데 이자, 위자료를 지급하지 않을 때 부인이 가정법원에다가 이자료 대신에 재산분할을 청구하게 되면 법원 판결에 의해서 남편 재산 일부가 부인한테 이전되는 것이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이 되겠습니다. 암기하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환상공법 이민, 환매등기, 환매, 환매권 행사로 인한 매수한 취득, 일가구 일주택 상속이나 자경농민이 농지를 상속받는 경우, 공유물 분할, 법인 합병, 건축물 이전, 민법 규정에 의한 재산분할 취득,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 이러한 것들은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세율을 적용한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나번은, 나번은 중과기준세율을 적용하는 겁니다. 근데 가번하고 나번 두 개 다 암기하기가 어렵겠죠? 이 가번만 암기하시면, 자, 가번이 아닌 것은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 모든 걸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 비교되는 것 한쪽만 암기하시고 한쪽은 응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지, 양쪽 다 암기하면 헷갈리고 색갈리고 엇갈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번은 중과기준세율입니다.
중과기준세율은 천분의 이십, 이 퍼센트를 적용하는 것이 중과기준세율이 되겠는데요. 자, 다음의 경우는 중과기준세율을 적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일 번 별표 치세요. 일 번 이거 시험 나왔죠. 개수로 인한 취득입니다. 음. 개수인데 어, 건, 신축과 재축은 제외된다. 개수로 인한 취득 또는 개수로 인하여 건물 면적이 증가할 때 증가할 때 증가된 부분은 제외된다. 이건 증축이거든요. 건축물 면적이 증가되는 그런 증축일 때는 보존등기니까 천분의 이십팔을 적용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개수로, 순수한 개수로 인한 어, 취득이 되겠습니다. 개수로 인한 취득. 개수로 인해서 건물 가격이 증가될 때는 천분의 이십만큼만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삼 번 묶으세요. 이 번하고 삼 번은 어, 쓰세요. 묶어가지고 의제취득입니다. 간주취득이죠. 취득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선박과 차량과 기계 장비 그리고 토지 가격이 증가되었다. 여러분, 토지 지목 변경으로 전답과수원을 대지로 만들었더니 토지 가격이 증가되더라. 지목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 취득으로 의제한다고 그랬죠. 선박과 기계 장비, 차량의 종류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도 취득으로 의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박의 선질입니다. 화물 여객선을 개조해서 유람선으로 개조했습니다. 선질이 변경되었죠. 선박의 종류 변경으로, 선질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을 취득으로 의제하는 것입니다. 가격이 증가가 되었죠. 지목 변경으로 가격이 증가되는 것도 취득으로 의제하는 것입니다. 간주 취득이 되겠죠. 또 한 가지 과점주주의 취득입니다. 과점주주는 오십 퍼센트 쓰세요. 오십 퍼센트 초과지요. 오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주식을 가지고 있는 자를 과점주주라고 하는데, 이러한 과점주주가 주식을 취득했다면 이것도 어, 취득세 중과기준세율을 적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외국인 소유의 취득세 과세대상 물건입니다. 외국인 소유의 취득세 과세대상 물건. 그러니까 여러분, 외국에서 부동산 수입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수입되는 게 뭡니까? 차량이라든가 선박이라든가 기계장비라든가 항공기를 수입하는 경우 있죠. 그런데 연부로 취득하는 경우에만 한정합니다.
수입하는 거기 임차하여 임차하여 수입하는 경우는 연부로 취득하는 경우에 한정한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시설 대여업자에게 건설기계 또는 차량의 취득이다. 여러분, 시설 대여업자가 자동차라든가 기계 장비를 어, 대여할 목적으로 취득했다. 시설 대여업자의 건설기계, 시설 대여업자가 차량과 아, 기계, 차량과 건설기계를 대여할 목적으로 취득했다. 이것도 중과기준 세율 적용합니다. 육 번 취득대금을 지급한 자의 기계장비라든가 차량 취득도 중과기준 세율을 적용합니다. 칠 번 그 밖에 레저시설. 여러분, 레저시설이라고 하는 건 여가를 즐기는 거죠. 풀장, 스케이트장, 전망대, 옥외 스탠드, 유원지에 가보면 각종 놀이기구들이 있죠. 유원지의 옥외 오락시설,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을 취득할 때도 중과기준세를 적용한다. 이런 레저시설의 취득. 또 이 번 지적공부상 지목이 줄쳐요. 묘지인 취득. 하하, 묘지를 사는 경우 천분의 이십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묘지를 사는 경우 천분의 이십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존속기간이 일 년을 초과하는 임시건축물 취득입니다. 어, 지, 지난 시간에 취득세 비과세 배울 때 이런 걸 배웠죠. 존속기간이 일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임시사용 건축물은 취득세를 비과세한다. 그러나 존속기간이 일 년을 초과할 때는 취득세를 과세한다. 그런데 중과기준세율이니까 천분의 이십의 세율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중과기준세율 적용하는 게 천분의 이십에 거기 쭉 일곱 가지 외에 뭐 무덤이라든가 아, 묘지라든가 존속기간 일 년을 초과하는 임시 건축물이 등등해서 나와 있는데요. 암기하지 마시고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 빼는 것만 기억하세요. 환상, 공법, 이민 요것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중과기준세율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한번 맞춰볼래요? 건물의 개수로 인해서 가격이 증가되었다. 뭡니까? 건물의 개수. 천분의 이십을 적용합니다. 묘지를 취득했다. 천분의 이십을 적용합니다. 임시사용 건축물인데 일 년을 초과했다면 천분의 이십 중과기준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러나 환매, 매도인이 매도한 물건을 환매하는 조건으로 취득했다. 아, 환매권 행사로 인한 취득, 아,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세율을 적용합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상속으로 인한 취득, 자경농민이 농지를 상속으로 인한 취득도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빼는 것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아, 공유물 분할이라든가 그 다음에 음, 법인 합병으로 인한 취득, 법인 합병으로 인한 취득, 건축물 이전으로 인한 취득. 그런데 이전으로 인한 취득인데 건축물 가격이 증가되는 것은 제외됩니다. 순수한 건축물 이전이고요. 민법 규정에 의해서 재산 분할로 인한 취득도 표준세율에서 중과기준세율을 뺀 세율을 적용합니다. 환, 상, 공, 법, 이, 민 기억하세요. 환, 상, 공, 법, 이, 민. 민은 민법의 규정에 의한 재산 분할로 인한 취득이 민법이 되겠습니다. 환상공법 이민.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취득세의 고급주택 배우셨죠? 어, 단독주택에서는 연면적 삼백삼십일 초과, 그러나 주차장 면적 제외, 그리고 건물가의 구천만 원 초과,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단독주택으로서 대지면적 육백육십이 초과, 건물가의 구천만 원 초과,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단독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 단독주택에 에스컬레이터가 있거나 육십칠 제곱미터 이상의 수영장 중 한 개만 있으면 고급주택이다. 공동주택은 연면적 이백사십오 초과, 복층형 이백칠십사 초과, 시가표준액 육억 원 초과는 고급주택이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